실제로 프리지아는 논란이 있었던 그 다음 날도 매거진 촬영에 나섰는데요. 확인을 해보니까 프리지아는 이날 눈이 퉁퉁 부은 채로 촬영 현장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뷰티 유튜버 프리지아가 이른바 명품 브랜드 가품 착용 논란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표면상으로는 불법인 가품 착용에 대한 문제 지적이지만 핵심은 결국 인위적으로 만든 금수저 이미지로 시청자들과 팬들을 기만했다라는 내용입니다. 프리지아는 특히 짝퉁 제품을 방송에까지 입고 나오는가 하면 관련 제품을 인스타에 다수 업로드하기도 했습니다. 유튜브 촬영 과정에서도 이 같은 가품 착용 논란은 계속해서 이어졌는데요. 결국 그가 쌓은 고급 이미지가 허울뿐이었는데 이 허울뿐인 이미지로 엄청난 수입을 거둬들였다는 점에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프리지아의 소속사 효원씨엔씨의 김효진 대표가 지난 십구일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대표는 프리지아가 가품을 정품으로 하울했다는 문제 지적에 대해 정면으로 반박을 했는데요. 그녀의 해명은 이랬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명품 하울 영상을 비공개 처리한 이유는 가품을 정품이라고 소개해서가 아니라 소개할 때 착용하고 있던 액세서리가 가품이었기 때문에 영상 전체를 비공개 처리한 것이다. 가품을 명품으로 소개한 적은 없다. 현재 남겨져 있는 모든 영상과 사진 속의 명품은 정품이 맞다. 하지만 이와 같은 해명 이후 뜻밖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간 프리지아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올라온 명품 사진들이 하나둘씩 삭제됐다는 겁니다. 특히 프리지아 측은 별다른 설명 없이 유튜브 영상 내용을 편집했다는 의혹에까지 휘말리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게시물들이 실시간으로 삭제됐고 백여 개가 넘는 사진들이 내려갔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해명이 오히려 독으로 작용하는 모양새인데요. 특히나 가품 의혹에 선 제품들은 계속해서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제게도 여러 건의 제보가 왔는데요. 프리지아가 유튜브 방송에서 착용한 반클리프 귀걸이에 대해서도 가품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제보자는 체인 모양, 길이, 원석의 두께가 모두 다르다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사진상으로도 상당히 다른 모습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정품 귀걸이의 연결고리는 세 개인데 반해 프리지아의 연결고리는 다섯 개였습니다. 이 때문에 제보자는 잘 만들어진 가품도 아니다 라고 지적했는데요. 이 제품의 원가는 무려 팔백만 원대에 달합니다. 반면 이 제품을 모방한 짝퉁 제품은 삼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가격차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프리지아는 지난해 구월 인스타그램에 명품 브랜드 디올 향수 제품 홍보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왼손에는 디올에서 받은 향수가, 오른손에는 디올 인기 제품인 레이디백이 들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네티즌들은 영상 속 레이디백이 가품이다 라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실제로 프리지아의 레이디백 왼쪽 끝부분을 보면 박음질 간격이 일정하지 않은 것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적이 이어지자 프리지아는 결국 해당 영상을 내렸는데요. 논란이 된 디올 레이디백은 칠백육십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쯤 되면 도대체 왜 이렇게 허술한 입장문을 발표해서 논란만 더욱 가중시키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김효진 대표는 정말 악의가 없었다라고 해명하는 상황인데요. 사실 효원 씨엔씨는 배우 강예원과 김효진 대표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강예원은 프리지아가 인기를 모으자 매니저 자격으로 전참시에 동반 출연까지 했던 인물인데요. 프리지아가 인기를 모으자 강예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다수의 사진을 업로드하면서 프리지아를 추켜세웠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프리지아가 자필 사과문을 쓰고 김효진 대표가 보도자료를 발송하는 긴급 상황 속에서도 공동대표인 강예원은 그 어떠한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소속사가 제대로 된 대처에 나서지 못하면서 일만 커지는 모양새인데요. 그렇다면 프리지아 본인이 정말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대중들을 기만하고 속일 의도가 있었느냐? 사실 이 부분은 프리지아 본인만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의문부호가 붙습니다. 현장에서 프리지아와 함께 일을 했던 관계자들은 프리지아가 가품인 줄은 알았겠지만 이미지 메이킹까지 모두 의도할 정도로 영악한 인물은 아닌 것 같다. 정말 문제가 되는지 몰라서 그런 일을 벌였던 것 같다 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더더욱 의문이 드는 겁니다. 미러급이라고 불리는 S급, A급도 아닌 조잡한 수준의 짝퉁 제품을 방송에까지 들고 나왔는데 안 걸릴 줄 몰랐다? 정말 세상이 무서운 줄 몰랐던 것이죠. 하지만 저를 너무나도 놀라게 했던 또 하나의 사실은 이와 같은 논란 속에서도 프리지아가 정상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프리지아는 논란이 있었던 그 다음 날도 매거진 촬영에 나섰는데요. 확인을 해보니까 프리지아는 이날 눈이 퉁퉁 부은채로 촬영 현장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현장 관계자들은 논란이 너무 커져서 프리지아가 촬영을 취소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현장에는 나왔다. 최소한의 책임감은 있는 것 같다 라고 전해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 대체 왜 이렇게까지 커지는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프리지아 개인에 대한 실망감, 대중들을 기만했다라는 데 대한 분노가 기본 바탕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속사의 관리 역시 도마 위에 오르고 있는데요. 프리지아 논란이 처음 제기된 이후 굉장히 구체적인 프리지아 관련 내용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배경을 알아보니까 프리지아 본인이 아닌 프리지아 소속사에 대한 불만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왜냐? 프리지아가 인기를 끌면서 각종 업계에서 러브콜이 쏟아졌는데요. 이 과정에서 프리지아 소속사가 부른 액수들이 일반적인 업계 통념을 벗어나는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에스타일의 단독 기사를 보면 그 내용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프리지아가 인스타그램 광고 게시물을 일 회 업로드하는데 삼천만 원, 유튜브 branded 제작에는 팔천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한 아이스크림 브랜드에 대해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광고 게시물로 광고비를 무려 구천만 원이나 불렀다고 하는데요. 결국 해당 브랜드는 프리지아 섭외를 포기했다고 합니다. 광고뿐만 아니라 매거진 화보 촬영에서도 도를 넘는 금액을 계속해서 제시하면서 관계자들과 척을 졌고 결과적으로 프리지아 본인의 평판이 나빠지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가품 논란으로 인해 그간 쌓여왔던 불만이 뻥 하고 터져버린 것이죠. 소속사의 대처 역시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김유진 대표가 공식적으로 릴리즈한 보도자료에는 오탈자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더욱이 보도자료에 지아가 집을 얻는데 일 원도 보태주지 않았다와 같은 자극적인 문구를 쓰기도 했는데요. 이와 같은 문구는 결국 고스란히 기사화돼 프리지아의 이미지에 더욱 큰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특히나 신중에 신중을 기해 사실관계를 파악해도 모자른데 발표 이후 게시물들이 실시간으로 지워지는 허점을 팬들에게 고스란히 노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소속사에 대한 신뢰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소속사 측은 프리지아의 가품 착용이 분명히 문제가 되는 일이다 라고 인정을 하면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지겠다는 것인지 이런 반구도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프리지아는 멘탈이 털린 채로 예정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기본적인 문제들이 정리되지 않으니까 문제가 커질 수밖에 없는 노릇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프리지아 본인의 무지와 소속사의 케어 실패가 이와 같은 참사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